자, 여기는 대구 마라톤 이야기하러 나온 태화강역 광장입니다. <laughs> 전혀 뭐 의미가 없지만 이제 만난 김에 방금 전까지 이제 누나가 대구 마라톤 지금 준비하고 있는 현황을 말씀 주셨는데 일단 코스가 좀 짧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된다는 말씀이셨죠?
네. 얘기가 그렇게 되나요? <laughs> 아니.
그러니까 그래도 조금 덜 걱정이다.
일단 그래도 첫 마라톤은 아니니까 그래도 두 번째면은 저번보다는 조금 노련하지 않겠나. 근데 이제 또 이거 너무 우는 소리 하고 있지만은 훈련을 너무 또 안 했다. 너무가 아니고 그냥 안 했다.
이게 뭐 잠깐 제가 얘기 좀 하면은 첫 목표를 그래도 약간 거창하게 잡았잖아요. 그러니까 330을 잡았었잖아요. 제마 할 때. 나름대로 첫 마라톤인데 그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잖아요.
나 못할 줄 알았어.
여자가 330이면 잘하는.
그러니까 그거를 성공하고 나니까 이제 약간 조금 풀어지는 거지.
아, 런태기가 왔다.
이게 뭐 개인적으로 그럴 수 있는 거라고 저도 생각하고 저도 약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다음 마라톤을 대구 마라톤에서 뛸 때 한번 세게 맞고 <laughs> 다시 이렇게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어쨌든 3시간 20분 목표로 뛰신다고 하니까 제가 간단하게 코스 뭐 대충 알겠지만 제 느낌을 한번 말씀드리면은 제가 대구 풀코스를 한 번밖에 안 뛰어봤네요.
네?
<laughs> 근데 풀코스 어쨌든 그 코스 바뀌었을 때 딱 뛰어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.
오.
그리고 영상도 찍었어가지고 약간 느낌을 계속 가끔 보거든요. 아, 어땠지 어땠지 이런 생각하면서 보는데 코스 전체적으로는 딱 그래요. 초반 21km 하프까지는 진짜 완전 개꿀 코스고,
맞아. 거의 내리막길하고 평지밖에 없다고 듣긴 들었어요.
하프까지. 그 담티고개의 소문이 좀 있던데.
담티고개는 솔직히 말해서 JTBC 애오개 거기 정도예요.
초반에 나오죠?
초반에 우리가 시작하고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오거든요. 그러나서 다시 내려가요. 그러니까 스타디움.
아, 또 저도 나름 뭐 대구 하프 경험자입니다. 네.
스타디움 내려가지.
없어졌지 않나요 이제?
하프 이제 없어졌어.
그때 있었는데 딱 살짝 올라갔다가 이제 그 다음에 범어역 나오는 그 전에 담티고개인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막 초반이기도 하고 또 힘도 있기도 해서
하프까지는 꿀맛이다.
네, 제가 그때 서브 3를 3번 하고 약간 준비 안 하고 갔지만 그래도 하프까지는 그냥 서브 3 페이스 그냥 갔었거든요.
아이고.
그거 생각하면 그 초반 이제 오르막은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할만했다. 크게 우리가 제마 때 애오개 그 마포 그쪽에 그 오르막을 걱정했으나 괜찮았던 것처럼 그런 느낌이었고, 그 다음이 이제 좀 재미가 없는데, 그러니까 서문시장 지나고 우회전해서 대구역 지나서 동대구역 가는 길인데 거기가 좀 약간 이렇게
Up down이 좀
세 번이 있어요. 그 원윤 형도 얘기를 계속 하셨던 것 같은데 그게 한 26, 7.
한 몇 킬로 지점이에요? 26, 7을 한 번.
메모.
오케이.
그렇게 그 코스가 좀 제가 힘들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신천을 다시 지나고 그 동대구역 가는 길이 좀 뭔가 좀 스트레스 받는 길이었어요. 뭐 직선으로 쭉 가면 모르겠는데 약간 지금 계속 이렇게 가니까 동성로의 위쪽이죠.
거기가 동성로.
그 교동 태평로 그 대구역 그 가는 그 길이거든요. 대구역에서 동대구역 가는 길. 하여튼 거기를 지나면은 제가 봤을 때 엄청 잘 뛰시는 분이었는데 30km 지점에 거기서 퍼지는 사람이 막 생기더라고요.
다운 대결을 건너면
네. 그게 조금 뭔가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빠른 페이스인 분들도 나서 지루한 코스가 계속 시작돼요. 약간 그 전까지는 도심지였다면은 그 이후부터는 약간 그 도심지와 어디죠? 그 다른 그 부도심을 잇는 그런 길이라서 약간 좀 지루하고, 물론 이제 날씨가 조금 더 시원할 거라서 괜찮겠지만, 그러니까 30km에서 35, 5km, 아니 30km 그냥 동대구역까지는 사람 많은데 그 다음에는 조금 뭔가 좀 없는 느낌이 있어요.
그게 딱 마라톤 풀코스에서 제일 힘든 시기일 건데.
그쵸. 근데 이제 약간 열성으로 응원하시는 분들은 그쪽에 있어요.
35km 지점부터.
스타디움 그 라이온스파크 그쪽 그쪽 길에 많이 있어요.
올라가는 길에.
마지막이지 않나?
그쪽에 이제 마지막에 응원을 많이 해주세요. 이제 근데 이번에 코스가 좀 바뀌어서 그쪽으로 안 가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아마 근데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
코스가
그 어차피 상승 고도는 거의 비슷할 거라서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 마지막까지 힘이 들긴 든다.
그렇지.
그러니까 후반부에 좀 그렇다는 거네.
처음에 하프까지 이제 쉬운 꿀맛 코스라면 그 말인즉슨 이제 내리막을 왔단 말은 반대로 이제 내려온 길을 다시 오르막을 가야 되니까.
오르막을 가야 된다는 망했다는.
<laughs>
저번에는 어쨌든 누나도 초반에 좀 당겨 놓자는 페이스였잖아요.
아, 맞아요.
그 저번에 어쨌든 통했으니까 이번에도 그 뭐 자신 있으면 하는 것 같아요. 자신 있나요?
그때 <laughs> 아니 근데 그 처음에 할 때는 좀 준비를 많이 했고 이제 겁을 많이 먹고 가서 좀 생각보다 괜찮았다라고 느꼈는데 이번에는 그냥 너무 준비 없이 가니까 이거를
그러니까 첫 풀코스 때는 저희가 이제 처음 해본 마라톤 경험이니 막연히 그냥 그 해보지 못한 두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. 근데 이제 해보고 나서 이제 두 번째 풀 마라톤 들어가다 보니 그걸 아니까 조금은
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졌지? <laughs> 아니 봐봐.
백두산 불러야겠네.
아니 그 327 했을 때 그게 어디 간 거야?
아니 근데 기세가 좀 많이 지금 많이 쪼그러졌는데.
백두산 고양이님
한번 이번에는 좀 타일러 주세요.
쓴소리 좀 부탁드립니다.
아니 이번에 대구 마라톤 때 만날 수 있는 것인가요?
우리가 좀 뻐기고 있으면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?
맞아. 아니야, 플랜카드 걸고 백두산 고양이
이제 풀코스 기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룹이 앞쪽으로 좀 당겨지겠지?
나와라. 그렇죠.
그래봐야 근데 B조 정도?
B조면 뭐 좋죠. B조면 그래도 어차피 A조는 이제 빠른
A조는 이제
맞아.
주자들이니까 병목이 많이 줄겠지.
B조 앞쪽에 가면 꿀이죠.
아, 그렇지.
좋죠. B조 앞쪽에 비접고 들어가면.
그 정도 기세는 없는데 내가.
하면 앞에 없겠다.
<laughs> 아 진짜.
그러면 미리 서 있어야지.
그러면 이번 목표가 320 언더입니까?
그 자꾸 언더 언더 하는데 320 정도다.
320. 어, 그래.
근데 솔직히 이게 작년이죠. 그러니까 첫 마라톤보다는 잘할 자신은 있다.
오케이.
그거보단 잘해야지.
327보다는
맞아, 맞아.
그렇지. 그거는 맞아요.
그러면 됐다.
그 정도는 목표 잡고 가야죠.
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
에? <laughs> 벌써요?
한 달 남았잖아.
아,
한 40일 정도 남았어.
아, 40일 남았.
35.
35?
아, 35일. 그래, 35일. 어.
22일이지.
35일이네. 봐봐, 35일이야. 무슨 소리야.
다 됐어, 이제.
정신 차려.
대구 마라톤이 어쨌든 다 됐습니다.
네.
어쨌든 뭐 응원하러 제가 갈 수 있으면 갈게요.
오셔야죠.
아, 가겠습니다.
이담이하고 같이 오셔야죠.
<laughs> 어쨌든 대구 마라톤 화이팅.
아, 저 요즘 또 그 벨로런이라고 이제 또 그 보강 운동과 그 선출 코치님과 함께하는 이제 지금 그러니까 클래스를 하고 있거든요. 나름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이제 평상시에 뭐 스트레칭 보강 운동을 전혀 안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그걸 하고 운동을 하니까 그 기록 낼 때 심박수도 많이 줄었는 것 같아요. 그게 가장 큰. 네.
부상 위험도 방지가 되고.
오, 확실히.
일단 이번에 대구 마라톤 보면 알겠죠?
네?
<laughs>
코치님 저 <laughs> 스케줄 좀 이러면서.
다음엔 그 얘기도 한번 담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근데 이번에 그래도 진짜 제마보다는 좀 약간 그래도 거의 거리가 맞으니까 한 42.2 정도로 생각을 하고,
계산해놓은 게 있나 보다. <laughs> 페이스 계산기.
40.2.
그렇지. 그 정도 생각하고 이제 3시간 20분을 한다. 19분 한 59초를 일단 해봅시다. 그러면 444 페이스거든요.
444.
나쁘지 않은데?
껌이네.
4, 4, 4.
껌이네.
내 10km 기록이 444 페이스였거든요. 첫 10km 기록이.
첫 10km는 기록이 어떻게 되십니까?
첫 10km는 그때 그 한 번밖에 안 나갔는데 47분.
43, 7분.
네, 맞아요.
여자가 러닝 2개월째 47분을 한다는 거는,
런수저는 맞죠?
굉장히 감사하네요, 칭찬. <laughs> 여튼 아, 444 페이스.
근데 누나 러닝, 그러니까 누나 운동 한 번도 안 해봤었는데.
네? 그게 진짜 저질 몸이죠. 그 걷는 것도 싫어하는데 원래.
그러니까
근데 아니
어떻게 이렇게 됐지?
아니 근데 원래 이 평상시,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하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이거 숨이 좀
근데 살이 너무 많이 쪘어.
자주 잘 산다.
가쁘다 해야 되나?
아,
그리고 약간 막힌 공간에 있으면
아,
답답해.
약간 그런 게 있어서 숨을 좀 이렇게 천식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?
폐쇄공포증이 좀 있어요. 뭐야, 돼지야 뭐야. 맞아, 천식이 좀 지금도 현재 있긴 한데 천식이 있었는데 러닝을 하고 나서 천식이 좀 많이 좋아진?
<laughs> 대박, 진짜?
옆에서 보는 사람이 너 요즘
안 그런다.
약간 숨 쉬는 게 괜찮다 이렇게.
원래 이제 차만 타더라도 제가 운전하고 있으면 옆에서 막 이게 좀 답답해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많이 했는데
이런 식으로.
진짜.
러닝 이후에는 진짜 거의 없어졌어.
나 이미지 너무 병자처럼 가고 있는데.
거의 없어. 아니, 이거 팩트.
자, 근데 좋아졌, 다행이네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병원 가니까 천식이래요. 뭐 어쩔 수 없죠. 뭐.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그 이제 호흡기 nebulizer 그거는 챙기고 있으면 좋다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. 이제 급박할 때.
뭐야, 나 사기 결혼 당한 거야?
그러니까 이거 이제 왜 이제 얘기해요?
아니요, 알고 있었어 대충.
<laughs> 대충 대충.
무슨 소리야. 어, 대충 대충 알았지 뭐.
<laughs>
근데
오늘 진짜 날씨
근데 러닝하고 나서 좋아졌다.
진짜 많이 좋아졌다. 네.
와, 대박이네.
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1년 이상 꾸준히 하는 운동 중에 하나가 아닌가.
아, 와, 대박이다.
원래 제가 좀 변덕이 좀 심한데 요건 좀 꾸준히 하고 있어요.
그런데 3시간 27분 했다 이 말이지.
그렇지. 숨 넘어가면서.
아니, 여유 있었다면서.
숨 넘어가진 않았잖아.
솔직히 아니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거만 떠는 것처럼 보이는데 솔직히 그 정도로 힘들진 않았어.
그러니까 풀코스가 원래 그래요.
그러니까 근데 나는 중요한 거는 10km가 제일 힘들고 진짜 10km 하면 눈물 날 것 같고.
이 케냐인의 몸매는 오히려 풀코스에 더 적합하다.
장거리가 맞아. 그 이원윤 씨도 우리 케냐 클럽
이원윤 씨.
아, 그냥 그렇죠.
예, 대장인데 그분도 사실 이제 10km 하프 기록보다는 풀코스가 더 좋잖아요.
케냐 클럽 회장님으로서
그렇죠, 그렇죠.
똑같은 거야. 그 자기가 잘하는 종목이 있다고.
10km는 중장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근력이 좀 있는 사람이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렇죠, 맞아요.
저희 같은 케냐인들은 풀코스.
저희라고 하지 마세요. 님은 지금 살이 많이 쪄가지고 지금.
형님 많이 바빴잖아요, 요즘에.
그러면 살이 더 빠져야지 왜.
아니지.
쪄가지고.
운동을 많이 못 하잖아요.
현재 68kg.
68km인데 대구 마라톤 목표는 5km를 더 빼서 63. 키 빼몸 거의 115 정도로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.
오케이.
살 빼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<laughs> 현재.
그러니까 살 빼는 거 말고는 사실 이제 마지막 치트키는 살 빼는 거니까.
맞아.
근데 그게 엄청 큰 치트키죠.
근데 제마 때 제가 50kg까지 만들고 갔었거든요. 그래서 좀 데미지가 좀 덜했나 싶은 생각이 좀 들긴 드는데 지금은 어제는 뛰니까 좀 무겁더라고요.
그러니까.
근데 크게 차이는 없는데 지금 평상시에는 한 53kg 정도 유지하고 이제 대회 때 되면 한 3kg 정도 타이트하게 빼고 그렇게 가는 편이에요.
오케이.
이번에 정 안 되면 더 빼야지.
운동 선수네.
파이팅 해보자.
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
화이팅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